무엇보다 안심할 수 있게 대차차 유한젤의 산소방울로 유한젤.
전지현의 골드킹 포인트레스 바삭 두툼함의 진짜 황금 반짝이 조각 너무 BHC 골드킹 콤보 전지현 BHC.
아, 또 집에 가기 싫다. 또 집에 왔다면 뭐라고 할 텐데.
오래된 편지가 왔어요.
엄마, 저 다녀왔습니다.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엄마가 걱정하잖아.
그나저나
걱정하긴 했어. 너 방금 뭐라고 했어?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지하 사사나
너 들어가서 공부나 해.
하니까
너 아이폰만 보지 마.
이 정도 가지고 뭘. 청계 따려면 아직 한참 남았는데.
여기, 상자에 넣어.
근데 누구야? 아, 엄마 거요.
여기,
외할아버지가 보내셨는데요.
거기에 넣어.
얘기하니까 아빠 전화 오네. 어, 아빠. 이 우편물 뭐예요?
어제 우체국에서 배달 왔는데 23년 전에 너한테 보낸 편지 얼마 전에 찾았다고 보낸 거란다.
돈만 넣어야겠다.
네? 23년 전이면 중학생 때인데.
돈만 넣어야겠다. 너 빨리 2층에 가서 공부해라.
오, 다혜야, 너랑 싸우려던 게 아닌데 진짜 미안해. 당장 만나서 사과하고 싶은데 나 내일 아주 먼 곳으로 이사를 가거든. 내일 5시에 떠나니까 그 전에 기차역에서 보자. 아, 이제 생각나세요? 아니, 기억이 전혀 안 나. 그거 앨범 보면 얼굴이 생각날 거야.
야, 너 내 방에 왜 있어? 저리 안 가?
누군지 생각났다.
퍽퍽퍽퍽퍽퍽퍽퍽.
엄마의 자격증을
아, 나도 TV 보고 있었다고. 왜 자꾸 나한테 그러냐고.
뭐해요? 너도 자격증을 따고 다닌다며?
진짜, 진짜 밉다.
넌 내 상대가 안 돼.
엄마, 엄마, 누나가 나 괴롭혔어. TV도 못 보게. 어? 1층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? 1층으로 가보자. 1층으로, 1층.
나는 브론토, 그리고 얘는 불테로.
너 뭐해? 언니 자꾸 그러니까 내가 엄마한테 다 말했어.
론통, 하마터면 알카봇들이 깔릴 뻔했잖아.
괜찮아?
야, 너 동생한테 왜 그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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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엄마는 동생이
어디 다쳤? 저런 토끼 하나가 너를 잘못 밟아서 발목을 삐었어.
제 방에 있는데, 아니, 동생이 제 방을 그지같이 저질러 놓고 막 잘했다고 돈을 주는 거 있죠? 아니, 강제로 돈을 줬다고요. 그거보다 엄마가 그럴 수가 있어요? 아니, 그건 그런 거도 돈 문제가 문제야? 너 때문에 우리 아가가 다쳤다는데 책임져!
변신 전체로
저것도 엄마라고. 엄마, 저는 미친 누나 때문에 올라가야 돼서요. 야, 너 말 다 했냐? 미친 누나? 야, 빡빡빡. 너 동생 때리지 마. 너 외출 금지야. 외출 금지를 당한다고요? 제가? 전 엄마한테 복수할 거예요. 야, 너 똑똑히 들어. 넌 내가 죽어도 행복하냐? 퍽퍽퍽. 왜?
아무도 안 계세요?
야, 너 앞으로 동생 때리지 말고 일단부터 외출 금지야. 응.
안녕하세요. 누나인데
방으로 올라갈 거야.
네가 왜 저서방인 거야?
짜증나네. 아, 왜 자꾸 날 차별하는 거야.
날뛰는 거 지금 보고 있어요. 제가 방금 저서관리 자격증을 따고 왔거든요.
아, 그래요? 조심해라.
그냥 공부나 해야겠다.
엄마 다치신.
크크크.
로보코,
나 친구한테 외출금지 당했다고 말해야지.
나랑 약한 진동.
친구야, 나 외출금지 당했어. 전화로 말해야지. 띠리리링 띠롱, 띠리리링 띠롱, 띠리리링 띠롱, 띠리리링 띠롱, 띠.
간지러운
왜? 아니, 엄마 때문에 엄마가 나랑 동생이랑 너무 차별하셔.
너 왜 간지러워서 그러는 거야?
뭐? 차별? 아이고, 그렇다면, 아니, 왜 차별을 했다?
내가 간지러울 때 긁어주면
부터였나? 난 9살이고 동생은 1살이었는데,
시원해.
그때부터 내가 컸을 때 상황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. 엄마는 내가 첫째로 태어나서 엄청 기쁘고 사랑해 주셨는데, 어느부터 동생이 태어나서 난 내 동생한테 잘하기로 했어.
엄마는 어렸을 때도 대단하셨구나. 우혜영이란 친구 꼴이 누이래요. 걔 보고 싶지 않아. 내 헛소문만 퍼뜨리고 다니는 나쁜 애라고.
근데 내가 동생한테 잘해줬더니 엄마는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나한테
뭔 헛소문?
아빠 모르셔도 돼요.
화부터 내고 욕부터 지르더라.
하여간 걔 만나기 싫어. 정말요?
정말 이상했어.
멀리 떨어진다면서도요?
먼 훗날, 그러니까 23년 후에도 절대로 후회 안 할 만큼 그렇게 보기 싫으세요?
그리고 지금 내가 컸을 때지? 그런데 그 상황이 차별을 해서 많이 달라졌어.
아, 그런 건 아니지만. 5시까지 여기서 기다린대요.
그 엄마가, 그 엄마가 맨날 차별하고 난리였어.
20분 남았구만.
그래? 아이고, 불쌍하다. 어떻게 그런 엄마가 있냐? 그러게. 엄마가 없으면 이 집을 나갈 거야. 그럼 원원 집에서 살라고. 네 집에서 살아야지.